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에 올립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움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봉독해 드린 말씀에 의지해서 오늘 귀한 생명의 양식을 전하신 우리 목사님, 자, 웃으세요. 기쁜 마음으로 우리 할렐루야 환영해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제 더위가 많이 꺾였죠. 그래서 오늘 제목은 약함을 이겨내는 사람. 우리가 철학적으로 하면 인간이 과연 무엇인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 것인가, 이런 계속 물음이 있죠. 그래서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간다고 하는 사람들은 잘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또 과학, 종교학까지 인간의 연구는 계속 되어 왔죠. 그래서 철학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쇼펜하우어는 인간을 맹목적 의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니체라고 하는 사람은 힘의 의지이다. 또 마르크스는 소유의 의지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프로이드는 인간을 라비도라고 하는 성적 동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명쾌하게 인간은 무엇이냐 이렇게 정답을 못 내리고 있죠. 과학자들도 철학자들도 이렇게 해도 인간이 무엇인가, 인간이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건 사회적인 것이고 우리가 성경에 성경을 바탕으로 해서 인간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정의를 내려보면 창세기 2장 47절 말씀에 너무나 잘 나와 있죠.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천지에 창조된 대량이 이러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인간이 어디서 와서 어떻게 만들어졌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인간은 피조물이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창조 만드셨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창조된 인간은 어떤 인간이냐? 바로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해요? 질그릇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흙으로 지으셨고 지으신 그 인간은 질그릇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이 질그릇은 뭐예요? 흙으로 구워서 만든 그릇인데 유약을 바르지 않았어요. 유약을 바르면 그래도 좀 강한 그릇이 나오는데 유약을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깨지기 쉬운, 또 어떻게 보면 그냥 쉽사리 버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에서 얘기해주는 인간론은 흙에서 났고 흙에서 나오는 모든 것을 먹고 결국은 그렇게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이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첫사람 아담을 통해서 이 사실이 확인되는데, 그 아담이라고 하는 뜻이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흙이죠. 근데 에돔이라고 하는 말이 붉은, 형용사죠. 붉은 흑색을 이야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히브리인들은 이 흑색 인종들을 굉장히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이 무엇에 대한 기독교의 정의는 하나님이 흙으로 만들어 질그릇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요, 강한 것 같아요. 굉장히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운동을 하고 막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누구든지 덤벼봐, 나는 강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지만 인간처럼 연약한 사람은, 연약한 동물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짐승들을 보면은 털이 있어서 추위를 이길 수 있잖아요. 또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동물도 있어요. 발톱도 가진 동물. 근데 우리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손도 약하죠. 손톱도 없죠. 그렇다고 뭐를 뜯을 수 있는 강한 이도 없잖아요. 또 빨리 달릴 수 있는 최대의 한국에서 100m 최고 빠른 사람이 9초대죠. 9초대. 제가 지금 모르겠어요. 몇 초인데 제가 알기로는 9초대인데 그렇게 빨리 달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동물보다도 인간은 가치가 있죠.
아멘.
존엄합니다. 왜 그러냐면 인간에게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 속에 담겨져 있는 그것을 보화라고 얘기를 하죠. 영혼이라고 하는 것. 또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영혼이라고 하는 것을 담겨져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을 담겨져 있죠. 그래서 우리는 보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귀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질그릇 자체는 별 가치가 없어요. 그냥 깨지면 버리고 쉽게 버릴 수 있는. 근데 그릇 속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틀려져요. 지갑에 몇 천만 원짜리 수표를 딱 가지고 있으면 이 지갑은 굉장히 귀한 거예요. 그런데 1,000원짜리 한두 개 이렇게 달랑 있으면 그냥 잊어먹으면 잊어먹고 뭐 별로 귀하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에 지갑에다가 1억짜리 수표를 딱 넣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잊어먹을까봐 아주 귀하게 다루죠. 얼만큼 무엇을 담느냐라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을 결정을 하게 되죠. 그렇다면 보화가 무엇이냐? 성경에 창세기 5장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여기 보화가 나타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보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이 형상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었더라. 여기서 보화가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지었다는 겁니다. 우리 질그릇과 같은 질그릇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귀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형상이 하나님 형상이 없는 그런 사람들은 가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보화를 전부 다 보화를 갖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을 때 질그릇이지만 여러분의 가치는 무엇다?
아멘.
보화다. 예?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질그릇이라고 계속 강조를 합니까? 우리 인간은 질그릇이다. 깨지기 쉬운 그릇이다. 볼품없는 것이다. 왜 그랬을까요? 7절 말씀에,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사람을 만들 때 좀 좋은 것으로 사파이어나 또 썩지 않는 알루미늄이나 튼튼한 것으로 좀 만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왜 하필이면 질그릇을 만들었습니까? 질그릇으로. 깨지기 쉬운 질그릇을 만들었습니까? 그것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능력이 힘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게 하려 하는 하나님의 의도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이 말씀이 인간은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우리가 표면적으로는 이렇게 있지만 내면에서는 누구에 의해서 인격이 만들어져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인격이 만들어져야 돼요. 내 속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 표면적으로는 이렇게 있지만, 표면적으로 부모가 우리 모양새를 만들어줬지만 이 내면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것을 만들어져야 내가 내 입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인격이 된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
사람은 능력이 없습니다. 키 하나도 늘릴 수가 없어요. 근데 키가 나이가 먹으니까 자꾸 줄어드는 것 같아요. 제가 키가 173인데 어느 날 재보면 172가 되고 또 어느 날 재보면 171이 되고 이래요. 그래서 아, 이게 줄어드는구나, 나이 먹으면. 근데 더 크고 싶죠. 아, 이게 나이 먹어가지고 그래도 좀 키라도 커야지. 가진 거 없으면 키라도 좀 크고 좀 해야 되는데 자꾸만 줄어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가 까만 사람들 보면 참 부러워. 그거 하나 까맣게 할 힘조차 없잖아요. 그냥 염색약을 갖다 바르고 그러면 까맣지만 또 자연스럽지도 않죠. 그렇기 때문에 깨지고 병들고 시들어요. 우리 인간은요, 자꾸만 시들어갑니다. 그거를 슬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받아들여야 돼요. 아, 내가 나이도 먹어서 아프구나. 왜? 질그릇이기 때문에. 깨어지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나는 약하고 하나님은 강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보살펴 줘야 삽니다.
라는 고백 때문에 질그릇을 강조를 하는 겁니다. 연결고리가 있어야 돼요. 우리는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연결고리를 가져야 돼요.
아멘.
연결고리를, 하나님의 말씀의 연결고리를 자꾸 걸어놔야 돼요. 사람은 배우든지 못 배우든지 가졌든지 못 가졌든지 건강하든지 병들었든지 늙었든지 사람은 어떤 고통의 문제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왜? 질그릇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왜 나는 팔자가 내가 아픈 팔자인가? 아니에요. 질그릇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난 팔자가 사나워서 왜 이렇게 고생만 지질이 하나? 왜 그렇습니까? 질그릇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운 사람도 못 배운 사람도. 이게 원래 박사라고 하는 개념은요, 어느 한 분야에 전문적으로 그 공부를 할 수 있는 자격을 얻는 거예요. 나 박사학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니에요. 아, 이 분야를 내가 정말로 진짜로 연구하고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이 자격증을 얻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박사학위를 받는 거는. 석사까지는 뭐 보편적으로 전부 다 이렇게, 물론 전공이 있지만 보편적으로 전부 다 이렇게 하다가 박사학위를 받는 거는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공부할 수 있는 이제 토대를 마련한 거구나라고 하는 거. 연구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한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게 아니죠. 이게 너무 자랑스러운 거죠. 물론 자랑스럽기도 하죠. 공부를 힘들죠. 힘들으니까 거기까지 올라갔고, 그래서 자랑스럽기도 한데, 그러나 모두가 질그릇이기 때문에 금이 가든지 깨집니다. 아, 나는 강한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도리어 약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 가장 약한 사람입니다. 지금 권력을 잡고 뭐를 한다고 하지만 그 사람들이 만약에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면 가장 약한 사람들이에요. 대통령하고 산다고 강자가 아니에요. 달동네에 산다고 약자가 아닙니다. 큰 교회 다닌다고 강자인가요? 조그만 교회 다닌다고 약자인가요? 부끄러워해야 될 일인가요? 난 너무 적은 교회 다녀. 나는 개척교회 다녀. 교회 몇 명 안 돼. 이게 부끄러운 일인가요? 아닙니다. 그 속에 누가 활동하는가? 누구와 함께 하는가? 누구의 손을 붙잡고 있는가?
그게 바로 인생을 평가하는 기준입니다.
아멘.
내가 누구를 잡고 있는가.
아멘.
우리는 백이라고 하죠. 내 뒤에 누가 있는가. 근데 여러분 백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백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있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이 강한 사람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 하나님이 없는 사람, 하나님을 붙잡지 않는 사람이 가장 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8절 말씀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 당해도 낙심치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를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내 속에 어떤 보화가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나만이 아는 보화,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는 보화, 나를 웃기고 나를 신나게 만들 수 있는 보화, 내가 어떤 영향을 나타낼 수 있는 것. 그래서 이 보화를 하나님의 형상 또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주신 생명, 이거 있는 자가 보화죠.
아멘.
그래서 바울은요, 이 보화를 소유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얘기를 했어요. 모든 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나는 뭐와 같이 여겼다? 배설물. 좀, 점심 먹어야 되는데. 응가와 같이 버렸다. 학벌, 돈, 명예. 이거를 바울이 얘기 직역으로 하면 우리는 응가 가지고 주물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들어가지고, 나 이거 갖고 있다고. 자랑하는 것과 똑같아요. 왜? 그 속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보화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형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게 없는 사람들이에요. 단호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목사들이 명예를 좋아해요. 아, 난 그걸 못 봐, 그 꼴을. 자기 자랑을 그렇게 해. 우리 동기 하나가 우리 지방에 왔어요. 그래서 엄마, 나한테 명함을 줘. 박사 PhD 아무개 목사. 그래서 욕을 했어요. 너 이거 쓰지 마.
그래서 <laughs> 난 그 꼴을 못 보는 게 왜 그런가 모르겠어. 난 그거를. 그런 꼴을. 그래서 가장 등신 같은 거예요. 자기 자랑 나 박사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제가 제 눈에 볼 때는 가장 등신이야. 가장 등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야지.
아멘.
예? 나 박사입니다. 박사라고 엉뚱한 소리를 하고 하면 되겠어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마음에 상처가 없고 몸이 아프지 않은 사람 누가 있나요? 여러분들 수술 자국이 없는 사람들 있나요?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수술도 한 번씩 하고 자국도 있고 아픔도 있고 괴로움도 있습니다. 왜 그렇다고 그래요? 질그릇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질그릇이 깨지면 보화가 나타나기 때문에 더 찬란하고 영광스럽습니다. 내 자신이 질그릇인 내가 깨어지지 않으면 내 속에 들어있지만 보화가 찬란하게 빛날 수 없어요. 그래서 신학자 라인홀드 니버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생의 의미를 깨닫는 것이다. 그래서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화를 가졌을 때의 연약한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완전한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질그릇인데 오늘 본 말씀에 어떤 말씀이 기록이 됐나요? 우겨쌈을 보화를 가졌을 때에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게 한다. 8절 말씀이 기록하죠. 우겨싼다고 하는 얘기는요, 즙을 짜기 위해서 포도를 짓누르죠. 지금은 믹서기로 돌리지만 옛날에는 이 틀에 넣고 짓눌러서 짜죠. 올리브유도 마찬가지죠. 짓져서 가장 먼저 나오는 거를 어디다 써요? 성전에 드리죠. 가장 질 좋은 거를. 그래서 우겨쌈, 이렇게 누가 짓눌러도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한 보화, 하나님의 형상이 있을 때에 쌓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뭐라고 그랬어요, 한 집사님? 그 8절 말씀에 낙심치 않게 한다 그랬습니다. 답답한 일이라는 건 어떤 거예요? 절망적이죠. 어떻게 해야 되나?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나? 절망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럴 때 있죠. 아, 이거 좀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어떻게 결정해야 되나? 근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절망하고 낙심치 않게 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게 한다. 9절 말씀에 이루어합니다. 쫓김을 당하는 걸 의미합니다. 박해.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9절 말씀에. 거꾸로 트림은 뭐예요? 내려침의 뜻으로 박해의 극에 달해서 밟히고 짓밟히고 끌어내 내침을 받는 그런 상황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런 연약한 질그릇의 보배인 예수 그리스도, 보화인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으니까 이렇게 되면 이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게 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치 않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됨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거예요. 나의 나약함은요, 곧 복음의 능력이 완전하게 나타나는 그릇입니다. 즉 연약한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고 그 죽은 육체에 주께서 생명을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생명을 증언함으로 영광을 드러내게 됩니다.
아멘.
우리 일단 그 히브리어 단어 중에 끼멜이라고 있죠. 맞나요, 끼멜?
네, 김.
그 뜻이 낙타잖아요. 그리고 동사가 거기 중에 환원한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뜻 중에 한 가지가 있어요. 환원한다. 낙타는 짐을 싣고 이쪽 마을에서 이쪽 마을로 물건을 갖고 싣고 가서 전해주죠. 근데 이 사막을 걸어갈 때의 고통, 광야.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전해주는 거, 물건들을, 이쪽 사람들이 필요한 물건들을. 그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이 어떻게 보면 광야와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있어요. 짓눌리고 억울하고 답답한 일 당하고 거꾸로짐을 당하고 이럴 때 우리는 그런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면 보화다.
아멘.
그래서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 이겨냈다라고 하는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내가 깨달았으니까, 내가 알았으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또 돌려줘야 되잖아요.
아멘.
여러분도 어때요? 내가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입니다. 깨어질 수밖에 없는 질그릇이에요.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고 보화를 담고 사는 내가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 때문에 내가 내 자신이 깨지는 거예요. 그럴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화가 더욱더 빛나게 되는데 이 보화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줘야 돼요. 내가 받았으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환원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했어요? 난 복음을 빚진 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환원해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나도 이거 어려울 때에 내 속의 보화가 나를 이렇게 이기게 해줬어라고 하는 간증, 자신감, 믿음, 이런 거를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때에 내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보화가 완전하게 빛이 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아직도 확신에 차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한번 기도해 보면 어떨까요? 하나님, 내가 가장 약하고 가장 슬플 때, 가장 절망적일 때, 그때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화가 가장 나타낼 때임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내가 약하고 어렵고 눈물 나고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 때에 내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화가 더욱더 빛나게 되는 때임을 내가 알게 하옵소서.
아멘.
두 가지만 기도 제목을 한번 드려보고 갈게요. 약할 때 가장 강할 때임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두 번째로는 어느 환경에서든지 나의 가치를 높이게 하옵소서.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 얼굴 비교해 보셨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우리 한집사님처럼 예뻐. 근데 저 거짓말이지 한집사님 그렇게 생각했죠. 그런 아름다움이 아니고 빛나는 아름다움이에요. 근데 절에 다니는 이런 사람들 인상을 보면 찌그러들었어. 저 사람 예쁘다 이렇게 했는데 찌그러들었어. 근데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은 아이고, 그렇게 예쁜 얼굴 아닌데 라고 이렇게 쳐다보는데도 점점 점점 정이 가는 거예요.
그게 못 느끼시나요? 나만 느끼나. <laughs> 여러분들, 어떤 환경 속에서도, 절망적인 환경 속에서도 내 가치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화 때문에 가치가 높여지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럴 때에 우리 인간은 질그릇이고 가장 약하지만 보화가 더욱더 빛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